들어오면서부터 벌써 그 들어온 사람들이 이 눈빛이 틀려.
음,
눈빛이. 그리고 걔 혼자만 와? 귀신이 따라올 거 아니야. 근데 귀신이 여기 들어올 수는 없어. 우리 집에 그 남자분이 한번 왔었어. 피골이 상접해 간다. 완전히 기접을 한다는 거야. 이 직장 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그런다는 거야. 살려주세요 했다가 또 아니에요 했다가 이게 자기도 모르게 익숙해지는 거야, 그게.
음,
그 어느 정도의 쾌감도 있다라는 거지. 귀신을 내보내자 이러잖아. 그러면 구십 퍼센트가 안 해.
음.
구십, 나는 그 사람이 아직도 궁금해. 눈빛이 틀려지고 눈이 떨리고 손이 떨리고 뭔가 불안증이 갑자기 보여. 그리고 절대 나와 눈을 못 마주쳐. 그리고 냄새가 나.